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coughs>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사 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받고자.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리서니 그 영상태로 빚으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아멘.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네, 주님의 도움받기 위해서 간절히 감사와 찬양과 영광의 기도를 돌려드립니다. 주님, 임마누엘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주옵소서. 아멘. 몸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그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아, 십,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육 절로 마지막 절 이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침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이르되 족하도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늘 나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리 소가 있고 뗄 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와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내게서 사리라. 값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온 은 오십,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아, 눈이 어젯밤에 눈이 와가지고 하얀 눈이 어, 대지를 덮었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마음 같기도 하지만 또 눈이 어, 녹으면, 눈이 오면 미끄러지기도 하고 또 이제 옷을 적시기도 하고, 그다음 녹으면 또 이제 또 그, 또 차를 세차해야 되고 여러 가지 좋은 점도 있지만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겨울에 눈이 내린 것이 우리 가끔 위로도 되기도 합니다. 자, 오늘 십육 절 보시면 어제 우리가 어, 다윗이 인구조사란 것 때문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세 가지를 선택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칠 년 기근을, 칠 년 기근과 그 다음에 왕의 원수한테 쫓겨서 석 달 동안 도망가는 것과 그 다음에 삼 일 동안 전염병 어느 걸 택하겠는가 선택하라고 했더니 다윗이 나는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고 여호와, 여호와는 긍휼히 크심으로 여호와의 손에 빠지겠다 해서 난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겠다고 해서 전염병을 택했더니 하나님께서 어, 갑자기 전염병을 이스라엘 땅에 내리셔서 죽은 자가 칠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칠만 명은 어떤 병들어 죽거나 전쟁에 죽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순전히 왕이 잘못돼서, 왕이 잘못 때문에 애매하게 죄 없는 백성들이 칠만 명이나 죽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깨우쳐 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은 정말 국민을 위해서 국민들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아서 국민을 섬기려고 직책을 주었으니까 국민을 위해서 최선 다해야 됩니다. 자기들이 잘못함으로, 자기들이 정책과 판단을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에게, 순전한 백성들에게 큰 피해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오 년이면 오 년, 또 사 년이면 사 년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가장들은 가정의, 가정과 부모들은 특히 자녀들한테 애매한 권한, 엉뚱한 권한 주지 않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가정이 평안하고 자녀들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큰 고생 안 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래서 또다시 이제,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 치시는데 다윗이 보니까 너무 참 힘듭니다. 천사가 이제 칠만 명을 죽이고 이제 예루살렘 성을, 다윗이 산 예루살렘 성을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손을 들어서 딱 예루살렘에 전염병을 쏟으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곁에 있는지라. 천사가 아라운, 아라우나의 사장, 타작마당에서 손을 들어서 예루살렘을 딱 치려고 할 때 여호와께서 칠만 명의 백성이 많이 죽으니까 뉘우쳤습니다. 근데 뉘우친 계기가 있습니다. 어땠습니까? 다윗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육 절을 뒤에 쭉 설명해 주는 거죠. 십육 절에 이렇게 했다고 하면서 쭉 설명해 주는 겁니다. 어느 사람은 또, 아, 여기서 또 그럽니까? 두 번이 아니라 십육 절은 전체를 말씀해 주고 그 밑에 십칠 절부터 그걸 설명해 주는 거죠. 자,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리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늘 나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다윗이 보니까 백성이 막 죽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몇 명 죽었습니다. 저기서 몇 명 죽었습니다. 막 각지에서 보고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너무너무 당황했습니다. 자기 사랑하는 양떼들, 사랑하는 백성들, 하나님께서 맡겨준 백성들이 자기 잘못 때문에 막 여기에서 전염병으로 죽어간다고 그러니까 그런 보고가 사방에서 빗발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때 뭡니까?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십칠 절 보시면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 내가 악을 행했고 그 다음에 내가 범죄하였고 악을 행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내 책임입니다. 내가 범죄했고 악을 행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인구조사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살아야 내가 백성 숫자를 의지하고 군사를 의지하기 위해서 돈 의지하기 위해서 인구조사했다 이런 걸 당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죽을 놈입니다. 하면서 말합니다. 자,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 주님, 주의 손으로, 주의 백성으로, 주의 손으로 우리 사랑하는 백성들 치지 마시고 주의 백성들 전염병 내리지 마시고 나를, 나를 치소서, 나와 우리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라고 말합니다. 어쩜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백성을 사랑하는 왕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우리 부모들도 어린 아이들이 자랄 때 이제 가끔은 감기 크게 걸려 고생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감기 고생해서 끙끙 앓고 열나고 울면은 그 부모 심리, 하나님 저 아이 그 아픈 것은 나한테 해달라, 그런 부모 있지 않습니까? 그러지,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부모 마음 아니에요. 그것이 다윗의 마음입니다. 자기 잘못 때문에 백성들이 사방에서 전염병으로 칠만 명이나 죽어가니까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죄지었습니다. 나를 쳐서, 나를 치소서, 나한테 나를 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때 이제 선지자가 다윗에게 옵니다. 십팔 절 이날에 갓이, 갓이라는 것이 음식할 때 뭐 쑥갓 갓이 아니라 사람 이름입니다. 갓 선지자 이름입니다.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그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왕이시여, 빨리 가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께 제단 쌓으소서, 예배드리소서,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어려움 당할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사람 찾고 돈 찾고 이것저것 찾다가 하나님께 치셨으니까 바로 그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지혜로운 성도입니다. 그래서 늘 예배를 빠지지 말아야 되고 예배 드리는 것 습관돼야 되고 가정예배가 습관될 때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베풀어 줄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가정제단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가정제단 쌓을 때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지키시고 하늘에 복을 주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그리고 어려움을 막아줄 것입니다. 할렐루야.
십구 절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다윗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다윗은요, 왕이지만 선지자 말씀 잘 듣습니다. 하나님의 좋은 말을 잘 들어요. 왕이면서도. 왕이면서도 나단 선지자 책망하면 주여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하면서 밤새 그 통곡했습니다. 울며 회개했습니다. 갓 선지자 말 듣고 즉시로 제단에 올라갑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은 비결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 땅에 대고 말합니다. 아라우나 갑자기 이제 타작마당에서 아마 수확하고 있었나 봐요. 그렇게 보니까 멀리서 보니까 왕과 신하들이 많이 온 걸 봤습니다. 그래서 빨리 가서 왕 앞에서 엎드려 절하며 왕이시여. 자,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일 절 이르되 왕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리라. 아, 왕이시여 어쩐 일로 이렇게 오셨습니까? 아무 연도, 연고도 없이. 다윗이 말합니다. 너한테 타작마당을 사서 내가 사서 여호와께 제단 쌓겠다. 예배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아라우나 말합니다. 이십이 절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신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해서는 소가 있고 땔나무에 대해서는 마당질한 도구와 소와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시여, 왕께서 저희 집에 오셔서 예배드리시 너무 영광입니다. 왕께서 마음대로 사용하십시오. 그래서 번제 드리실 때 양이 있습니다. 소가 있습니다. 다 잡아들이시고요. 혹시 나무가 필요하시면 그 다음에 농구와 농구, 농구 도구. 갑자기 나무가 필요 없, 없으니까 농구 도구에 붙어있는 나무를 다 빼서, 빼서 어, 마당질한 도구와 소의 멍에 있는 나무를 다 빼서 불태워 드리십시오. 제 모든 것을 왕께서 마음대로 사용하십시오. 이십이 절 왕이여 아라우나 이것을 다 왕께 드립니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기 원하십니다. 와, 제가 가진 걸 다 드릴 테니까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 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왕의 기도를 받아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모든 걸 다 드리겠다는 거예요. 왕 예배 드리는데 모든 걸 다 드리겠습니다. 마음대로 사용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십사 절 다윗이 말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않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샀습니다. 아니야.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 내가 살게.
값 없이는, 하나님께 피 없이는 안 되기 때문에, 피 없이는, 희생제물 없이는 예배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네 소를 살게, 그리고 이 장소를 살게 하면서 은 오십 세겔을 삽니다. 여기서 다시 중요한 것입니다. 값 없이는, 값을 주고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 드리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값없이 은혜 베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번제 삼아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림으로, 예수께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우리는 값으로 산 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죠? 값으로 산 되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육 장인가요? 봅시다. 고린도전서 육, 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드리라. 값으로 사셨습니다. 또 삼 장 보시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진 곳입니다. 예수의 피가 흐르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이 성전입니다. 예수께서 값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값을 두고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핏값을 주고 우리 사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귀한 값주고 샀기 때문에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다시 이십사 절 보니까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아브라함도요, 그 땅을 살 때, 막벨라 굴 살 때 그냥 사지 않았습니다. 그 땅 주인이 그냥 공짜로 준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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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아니야, 값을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아주 거기에 매장지가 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매장되고 사라, 이삭, 야곱이 다 매장되잖아요. 그래서 그 완전히 하나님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땅으로 된 것입니다. 우리는 값으로 사야 됩니다. 값주고 값싼 우리 값싼 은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값으로, 피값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주님은 절대로 우리한테 우리한테 그냥 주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을 지불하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의 값싼 은혜가 아니라 값비싼 귀한 은혜 받았기 때문에 이 복음을 귀하게 생각하고 또 우리를 통해서 다른 영혼, 다른 영혼들이 주께 나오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왕이기 때문에 왕이기 때문에 그냥 아라우나가 다 그냥 바친다고 그러면 뭔 얘기인지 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런 예배 받지 않는다는 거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공수로 빈손으로 내, 오지, 내 앞에 오지 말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때, 특히 주일 예배 때는 늘 예물을 미리 준비하고 몸을 준비하고 마음을 준비하고 영혼을 준비하고 물질도 준비해서 하나님께 값없이 드린 게 아니라 귀한 예물을 삼아서 우리의 마음이, 내 마음의 중심이 또 물질에 있으니까 내 마음 그렇습니다. 보물이 있는 곳에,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주님 드릴 때 값없이가 아니라 정말 값싼 은혜가 아니라 귀한 은혜 받으니까 값없이 드리지 않고 은혜 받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자, 이십오 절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린 재앙이 그쳤더라. 그렇게 막 쉴 새 없이 전염병이 쏟아져 가지고 사방에서 죽어갈 때 다윗이 한 일이 뭡니까? 회개하면서 타작마당 가서 예배드렸습니다. 선지자 말 들었습니다. 그때 선지자 말 들었습니다. 자기 고집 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제 죄를 내 생명 대신 달라고 했습니다. 우리 백성 죄 없으니까 제가 책임 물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죄 지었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죄를 나한테 벌하십시오. 자기를 하나님께 드리고 또 물질 드리고 마음 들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재앙을 그치시고 백성을 지켜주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큰 영적으로 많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림으로 우리 가정이 평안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평안할 수 있습니다. 나라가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이 백성을 사랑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면서 죄를 짓지 않고 욕심 부리지 아니하고 백성들의 재산을 뺏지 아니하고 뇌물 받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나라가 평안하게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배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에는 큰 전염병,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해서 멈췄습니까? 다윗이 아라우나 마당에서 그 땅을 사가지고 독을 사가지고 소를 사가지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렸을 때 하나님 그 예배를 받으시고 멈췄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영과 진리로 예배한 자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드린 주일 예배가, 우리가 드린 가정 예배가 하나님께 찾으시는, 하나님께 흠향되는 복되고 귀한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어, 번제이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재앙이 멈췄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고 느끼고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자기의 모든 걸 다 바쳐서 예배 드렸습니다. 갓 선지자 말 들었습니다. 예물 샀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이처럼 은혜 가운데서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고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어려움과 재앙이 끝나고 가정의 어려움 끝나고 하나님 은혜가 쏟아지는 복된 가정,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예배 드리는 이 가정제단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정제단을 주님 축복하시며 하늘의 복을 주옵시며 땅의 복을 주옵시며 인생의 어려운 재난이 다 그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